지금부터는 우리가 다루지 않았던 네 가지 개념이 있었죠? 뭐뭐 있었죠? 하나의 명제랑 관계된 세 가지 개념, 논리적 진실, 논리적 거짓, 논리적 우연명제하고 요것도 안 했죠? 두 개의 명제랑 관계되는 논리적 동치 개념, 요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다민이가 또 한번 읽어봐라. 정의를.
논리적 진실. 하나의 명제 네모가 거짓일 가능성이 없으면 네모는 논리적 진실이다. 논리적 거짓. 하나의 명제 네모가 참일 가능성이 없으면 네모는 논리적 거짓이다. 논리적 우연명제. 하나의 명제 네모가 논리적 진실도 논리적 거짓도 아니면 네모는 논리적 우연명제이다. 논리적 동치. 한 쌍의 명제 네모와 세모가 서로 다른 진릿값을 가질 가능성이 없으면 네모와 세모는 논리적 동치이다.
수고했어요. 칠판에서 조금 설명을 해봅시다. 자, 정의에 따르면 논리적 진실은 어떤 명제죠? 거짓일 가능성이 없는 명제죠. 그러니까 모든 가능성에서 전부 참여해야 되죠. 그러니까 네모가 만약에 논리적 진실이면, 이게 논진이면 어때야 돼요?
참이야.
가능성을 전부 열거하면 전부 모든 가능성에서 전부 참으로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근데 논리적 거짓은 만약에 네모가 논리적 거짓이면 이건 참일 가능성이 없어야 되죠. 그럼 어때야 돼요? 모든 가능성에서 전부 거짓으로 나타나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논리적 진실을 항진명제라고도 하죠. 항상 참일 수밖에 없는 명제다. 논리적 거짓은 함의명제라고 부르죠. 항상 거짓일 수밖에 없는 명제다. 그런 의미로. 그 다음에 우연명제. 네모가 우연명제라는 얘기는 뭐예요? 자, 우리가 명제를 하나의 명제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논리적 진실의 명제, 논리적 거짓의 명제. 나머지 뭐겠어요? 이걸 나머지를 우연명제라고 불러요. 자, 그러니까 우연명제는 어떤 명제예요? 논리적 진실도 아니고 논리적 거짓도 아닌 명제예요. 그러니까 논리적 진실도 아니고 논리적 거짓도 아니니까 참일 가능성도 있고 거짓일 가능성도 있어야 되는 명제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반드시 어떤 가능성이 있어야 되냐면 어느 가능성인지 모르지만 참인 가능성도 있고 거짓 가능성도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동치명제.
자, 동치의 정의에 따르면 어때요? 두 개의 명제가 서로 다른 진리치를 가질 가능성이 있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한쪽이 참이면, 네모가 참이면 세모는 어때야 된다는 얘기예요?
참이요.
세모도 참이어야 되고, 네모가 거짓이면 세모도 거짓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거짓.
예를 하나만 들어서 살펴봅시다. 이게 가능성이 4개가 있다고 합시다. 동치에 아니에요?
동치예요.
동치죠. 다른 진리를 가질 가능성이 없으니까. 자, 이건 동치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여기를 T로 바꾸고 여기를 T로 바꿨다. 이건 동치 아니에요?
아니에요.
동치 아니죠. 왜? 서로 다른 진리치를 가질 가능성이 두 군데나 존재하니까. 자, 논리적 진실에 대해서 좀 살펴봅시다. 구체적으로. 그 하나의 명제 네모가 거짓일 가능성이 없으면 네모는 논리적 진실입니다. 그 일부 논리학 입문서에서 논리적 진실 대신에 항진명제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항진명제라는 말은 그 뜻대로 뭐죠? 모든 가능성에서 참인 명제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타당성을 다룰 때도 봤지만 논리학은 하나의 명제가 실제로 참이냐 거짓이냐 보다는 뭐를 중시하는 그 학문이에요? 형식을 중시하는 학문이죠. 그러니까 한 명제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형식이 어떤 내용, 어떤 형식인가 중요해요. 자, D 한번 읽어보세요.
서울은 한국의 수도이다. 김태리는 영화배우이다. 지구는 태양의 주위를 돈다.
이 세 개의 명제는 전부 다 실제로 참이죠.
네.
김태리도 영화배우지. 김태희가 아니고 김태리도 영화배우지.
네.
그 세 개 다 실제로 참인 명제예요. 그러나 논리적 진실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우리가 한국의 수도를 세종으로 옮길 가능성도 있죠. 그다음 김태리가 영화배우 관두고 권투 선수가 될 가능성도 있죠. 그 실제로 과학자들이 거짓말하는 건데 태양의 주위를 도는 게 아니라 목성의 주위를 돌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 가능성은 있단 말이에요. 최소한도. 그러니까 이건 실제로 참이지만 논리적 진실의 명제는 아니에요.
이 한번 읽어봐라.
태양의 지표 온도는 섭씨 4만 도이거나 그렇지 않다.
태양의, 이건 어때요? 논리적 진실이 아니에요?
진실이에요.
이건 진실이죠. 왜 그래요?
지표 온도가 4만 도 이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자, 저 기본 구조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런 구조죠? 뭐 태양, 거나 뭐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 구조가 이런 구조죠. 네모거나 네모가 아니다. 이런 구조가 아니에요.
맞아요.
이런 구조죠. 이 거나로 연결된 문장은 우리가 선언문이라고 하죠. 선언문은 어떤 경우에 참해요? 거짓인 경우 어떤 경우에요?
두 분.
양쪽이 다 거짓인 경우만 거짓이죠. 둘 중에 하나만 참해요. 근데 이거 네모하고 네모가 아니다는 서로 무슨 관계예요?
무슨 관계요?
그러니까 무슨 관계죠? 한쪽이 참이면 한쪽 거짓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항상 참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문장은 전부 논리적 진실이 아니에요.
맞아요.
맞죠? 그러니까 네모에다가 다른 명제를 대체시켜도 그 문장은 논리적 진실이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두 번째 명제, 김대중은 한국의 대통령이거나 그렇지 않다. 뭘 대체시킨 거예요? 김대중은 한국의 대통령이다를 대체시킨 문장이죠. 이것도 논리적 진실인 얘기죠. 그러니까 논리적 진실이냐 아니냐의 여부는 명제의 내용이 아니라 명제의 형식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논리적 거짓으로 넘어갑시다. 이것도 한번 읽어볼래?
논리적 거짓은 항상 거짓이라는 뜻에서 항의명제라고도 한다.
지구는 달 주위를 돈다. 해봐.
지구는 달 주위를 돈다. 태양은 지구보다 크고 태양은 지구보다 크지 않다.
자, G는 어때요? 지구는 달 주위를 돈다. 명백하게 거짓이죠.
음,
그런데 실제로 거짓이라 그래서 논리적 거짓인 건 아니죠. 형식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H는 어때요? H는 논리적 거짓 문장이죠.
논리적 거짓이에요.
이건 어떤 형식이에요, 이 문장은? 네모이고 네모가 아니다 같은 형식이죠.
이거 무슨 문장이라고 그랬지 우리가? 이런 문장은? 이런 문장은 무슨 문장이라고 했어요?
연음.
이거 연언문이죠. 연언문. 연언문의 특징은 어때요?
둘 다 참이어야지 참이에요.
네, 그렇죠. 양쪽이 다 참이어야지만 참이에요. 근데 이거 마찬가지로 이 두 개의 명제가 어떤 관계예요?
무슨 관계예요?
서로 모순 관계죠. 그래서 이게 참이면 이게 거짓이어야 되고 이게 참이면 이거 거짓이어야 되죠. 연언문은 양쪽이 다 참일 경우면 참이니까 이거 항상 어때요? 어떤 경우든 거짓일 수밖에 없죠. 자, 여기 열거된 그 명제들 한번 읽어봐. D prime부터.
서울은 한국의 수도이다. 김태리는 영화배우이다. 지구는 태양의 주위를 돈다. 지구는 달 주위를 돈다.
D prime에 있는 세 개의 명제들은 전부 실제로 참이에요, 아니에요?
참이에요.
실제로 참이죠. 실제로 참이에요. 그러나 이거 거짓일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그러니까 참일 가능성도 있고 거짓일 가능성도 있는 명제죠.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우연 명제라는 얘기예요. G prime은 어때요? 지구는 달 주위를 돈다. 이건 거짓 명제죠. 실제로 거짓이에요. 근데 이게 참일 수도 있죠.
네.
참일 가능성이 있죠.
네.
어떤 가능성이 있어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과학자들이 거짓말할 가능성도 있고 또 어떤 행성이 지구를 쳐가지고 지구 그 궤도를 바꾸게 해가지고 달 주위를 돌게도 할 가능성도 있죠. 최소한의 가능성은. 그러니까 이것도 우연명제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논리적 동치. 자, 아까 논리적 동치 어떻게 정의 내렸었죠?
두 명제가 항상 같은 진리치를 가져야 한다.
그 모든 가능성에서 두 개가 동치이려면 두 개의 명제는 어떤 가능성에서도 동일한 진리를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쪽이 참이면 나머지도 참여해야 되고 한쪽이 거짓이면 나머지도 거짓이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 두 개의 명제들이 나와 있죠. J하고 K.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지구는 둥글다. 현재 한국의 대통령은 남자이다.
자, 이건 동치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어떤 가능성이 있어요? 한 몇 년 전만 해도 현재 한국의 대통령이 누구였어요?
여자였어요.
여자였었죠. 그러니까 첫째가 참이고 둘째가 거짓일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동치 아니죠.
있어요.
자, K는 어때요? 백전천지에는 고래가 산다.
참이에요.
백전천지에는 고래가 살거나 지구는 둥글고 둥글지 않다.
아, 동치. 동치예요.
이거 왜 동치예요?
왜 동치죠?
아, 일단,
동치인 이유. 그러니까 다른 진리치를 가지면 안 돼요.
네.
일단
잠깐만, 동치 아닌가? 아, 동치가 아니에요.
동치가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동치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유스는 동치예요, 아니에요?
동치예요.
동치죠?
응?
백두산 천지에는
아, 잠시만. 아, 나 이거 너무 헷갈려.
뭐가 살아? 고래가 산다. 자, 백두산 천지에는 고래가 살거나
지금 둥글고 둥글고.
지구는 둥글고 둥글지 않다. 둥글지, 잘 보이나? 잘 보이지? 자, 이거 어떤 종류의 문장이에요? 연언문, 선언문 중에.
선언문이요.
번호로 되어 있으니까 선언문이죠. 선언문이죠. 자, 요건 무슨 문장이에요? 지구는 둥글고 둥글지 않다.
연언문이요.
연언문인데 이거 뭐야? 논리적 동치, 뭐, 논리적 거짓, 우연명제 이런 거 중에.
그 집.
지구는 둥글고 둥글지 않다 그랬으니까 논리적 거짓이죠?
네.
놓은 거예요. 이거 참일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가 되죠. 요걸 네모라고 하고, 요걸 세모라고 합시다. 크게. 크게 세모라고 했어요. 그럼 어떤 얘기가 되냐 하면, 첫 번째 네모죠. 두 번째 문장은 어떤 문장이에요? 두 번째 문장은 네모거나 세모다 이런 문장이죠.
네모 거나 세모.
그렇죠? 이해되죠? 자, 이건 어때요? 백수나 고래 살아요, 안 살아요? 뭐 FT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합시다. 뭐 이런 우연명제니까. 자, 세모는 어떤 문장이에요? 논리적 거짓이에요. 항상 F죠?
네.
네모는 똑같은 문장이죠? 그러니까 동일한 진리치 가져야 되겠죠? 모든 가능성에서. 그럼 F, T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 어떻게 돼요? 네모거나 세모는 요거
F.
거나니까 둘 중에 하나가 참여야지만 되죠? 그러니까 요거 F죠? 두 번째는 참여 안 해요.
참이요.
앞에 그거 참이니까 참이죠. 세 번째는
F요.
동일해요? 틀려요?
같아요.
같죠? 그 두 개가 동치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역할도 못한다는 얘기죠. 이 뒤에 이 선언구가 어떤 역할도 못한다는 얘기죠. 두 개가 동치예요. 자, 이 오늘 배운 논리적 개념들하고 그 타당성 개념 사이에 어떤 관계가 성립하느냐 한 세 가지 정도만 알아봅시다. 우선 그 전제들의 집합이 집합 중에 논리적 거짓인 명제가 있으면, 그 논증 타당해야 하네요.
타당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전제들의 집합 중에 하나의 명제가 논리적 거짓일 경우에 타당해야 하네요. 다빈이가 설명해봐.
타당해요.
왜 그렇죠?
전제들이 모두 참일 가능성이 없어서 타당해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거짓이니까 항상 뭐 이래야 되나. 전부 F예요. 항상 거짓이니까 전제들이 동시에 참일 가능성이 없죠. 참일 가능성이 없으니까 어떤 가능성이 없어요?
TTTF의 가능성.
이런 가능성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타당하다는 얘기죠. 저런 가능성이 없으니까 타당한 거예요. 두 번째, 전제와 결론이 논리적 동치면 이런 얘기죠. 네모와 세모인데 이게 논리적 동치예요. 네모와 세모가 논리적 동치다. 그럼 타당해야 하네요.
타당해요.
타당하죠. 왜 타당하죠? 논리적 동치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전제,
어떤 경우밖에 성립이 안 돼. 이게 참이면 이거 어때야 되죠? 참이어야 되고, 요거 F면 이것도 F여야 되죠? 이거 외에 다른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단 얘기는 뭐예요? TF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죠? 타당하다는 얘기죠. 결론이 논리적 진실이면 타당한 논증이다. 어때요?
맞아요.
맞아요? 틀려요? 맞죠? 왜 맞아요? 이게 논리적 진실. 그럼 어떻게 되죠? 논리적 진실이니까 전부 참여해야 되죠? 어떤 가능성에서도.
그렇죠? 그럼 TTF의 가능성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없죠. 그러니까 타당한 논증이에요. 그 연습 문제를 한 두 문제만 해봅시다. 3번 해볼까?
네.
한 논증의 결론이 논리적 거짓일 경우에도 그 논증이 타당할 수 있는가? 어때요, 다민이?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죠?
전제들 중에 결론과 동치인 명제가 있을 때.
논리적 거짓이에요. 다민이가 얘기한 경우도 성립하죠. 그러니까 이것과 동치인 명제가 있으면 이거 T일 때 이거 T니까 T 이러니까 이거 F니까 이게 F일 경우밖에 없죠. 그러니까 타당할 수밖에 없어요. 또 다른 경우. 논리적 거짓, 그러니까 이런 경우 말고,
네.
이런 경우 말고, 이게 논리적 거짓인데 그래 두 개가 동치가 아닌데도 타당한 경우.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아, 전제들이 서로 모순 관계일 경우.
전제들이 모순관계거나 전제들의 집합이 일관성이 없으면 타당한 논증이죠.
일관성.
이해되죠? 그 다음에 한 문제만 더 할까? 뭐 할까?
음,
4번 해보자, 4번. 전제들의 집합이 논리적 일관성이 있고 결론이 논리적 거짓이면 이 논증은 타당한가? 어때요?
타당하지 않아요.
왜 타당하지 않죠?
전제들이 모두 참이고 결론이 거짓일 가능성이 있어서.
그러니까 전제들이 일관성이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어떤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TTT의 가능성이요.
그러니까 네모, 세모, O가 전부 어떨 가능성이 있어요? T, T, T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근데 별은 논리적 거짓이죠? 그럼 무슨 얘기예요, 이거? 논리적 거짓이니까 모든 가능성에서 전부
F요.
F로 나와야 되죠. 자, 그럼 TTTF 나오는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타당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경우죠. 뭐 연습 문제까지 다 했으니까 이걸로 끝냅시다.